반갑습니다. 독설윤입니다. 오늘 가져온 내용은 뉴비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모드 소개입니다. 지금 코어키퍼에서 모드 버전이 안 맞아서 모드 사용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 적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AUTOFISH 모드입니다. 말 그대로 낚시대를 물에 넣고 가만히 계셔도 알아서 물고기를 낚아주는 모드입니다. 다음은 AUTOPLANTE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작물을 심어놓기만 하면 재배를 하여도 씨앗은 그대로 남아 계속 재배가 가능한 모드이며, 코어키퍼 내에 처음으로 잡은 보스의 수마다 금색 작물이 점점 자동으로 자라는 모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Auto Fisher 모드입니다. 이 모드의 사용법은 먼저 캐릭터 인벤을 여신 후 Loot Workbench 일을 만드셔서 설치합니다. 그 다음 Fisher Workbench를 만든 후 설치합니다. 그러면 위 영상처럼 여러 종류의 트랩이 나옵니다. 어떤 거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 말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즉 하얀색 트랩과 회색 트랩 설치하시면 됩니다. Wood coral 이런 건 본인이 좋아하는 색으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하얀색은 모든 물고기를 잡아주고 회색은 해초만 그물에 걸립니다. 낚시 잠수할 시간에 다른 것을 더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음은 Better Text Impl입니다. 바뀐 폰트와 한글 채팅이 되며 게임 소통이 원활해집니다. 다음은 Enemy Health Bars입니다. 이 모드는 몬스터와 보스의 체력바를 표시해줍니다. 다음은 Instant Portal Charge입니다. 포탈의 쿨타임이 사라지며 장거리 이동이 수월해집니다. 다음은 Keep Inventory Undeath입니다. 인벤 세이브 되신다 보시면 됩니다. 뉴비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음은 Map Extras입니다. 이 모드는 타일의 거리를 입력하여 보스의 예측 거리와 전설, 미궁 등의 중요 지역의 위치를 원형바 형태로 알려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대강 범위를 알려주는 것이기에 표시 범위에서 직접 찾으셔야 됩니다. 다음은 Placement Plus 모드입니다. 이 모드는 블럭 설치와 도구 사용 범위를 증가 및 축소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위의 영상처럼 축소와 확장이 가능하며 건축하실 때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드는 자동으로 키 설정에 되어 있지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설정 마이너스 조작에 들어가셔서 세 개의 키 중 본인이 편한 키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업데이트가 안된 모드일 때 적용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의 내용처럼 모드가 해당 버전과 호환되지 않다는 문구가 나올 때 그래도 로딩하기 누르시고 재접하시면 적용이 잘 되실 겁니다. 코어키퍼는 특별하지 않는 이상 모드에 영향이 가지 않은 업데이트를 하기에 웬만하면 무시하시면서 쭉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